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신약성경 오십사 쪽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신약성경 오십사 쪽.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밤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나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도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질병을 벗어버리다, 다른 말로 하면 치유받다 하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백만장자 아들이 죽어가고 있다 하는 말이 들었습니다.
다급한 부자는 마지막으로 신의 손으로 소문난 의사를 수천리 밖에서 모셔다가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의사는 소년을 진맥한 다음 한 첩의 약을 내놓고 이것이 효험이 없으면 다행이고 효험이 그렇지 않으면 자기로서는 어떤, 어떤, 어찌해 볼 도리가 없노라고 선언하고 가버렸습니다. 주인집 도령이 깊은 산골짜기에 들어가 종달샘에서 물을 마시다가 실지렁이가 함께, 실지렁이를 함께 들이키고 자기 뱃속에는 엄청난 수의 실지렁이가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 끝에 이 같은 병에 걸리고 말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사정을 짐작한 그 집의 늙은 머슴이 의사가 지어놓은 약을 자기가 다리겠노라고 자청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무던히 사랑했던 머슴인지라 그 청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머슴은 의사가 지어준 약을 땅에 쏟아버리고 다시 대신 자기가 삼백 근을 잘라 약탕관에 넣고 푹 삶은 다음 그것을 도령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이 약을 먹을 때 반드시 눈을 감고 먹으라 했다면서 도령의 눈을 감긴 채 자기의 삼배탕을 먹였습니다. 다음 날이었습니다. 도령은 길게 죽어가는 무수히 많은 실지렁이를 배설해냈습니다. 도령은 의사가 지어준 약을 먹고 실지렁이가 모두 빠져나왔다고 생각하면서 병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치유받았다. 그런데 그것은 실지렁이가 아니라 뱃속에서도 녹지 않는 삼백 가닥이 그 다음날 배설했을 때 실지렁이처럼 보였고, 자기 몸에 지렁이가 가득할 거라고 생각해서 병들어 있던 이 청년은, 이 아들은 치유를 받았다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뭐냐면 병은 어디서 오냐? 마음에서 온다는 거죠. 마음에서. 물론 여러 가지 우리 요즘 코로나십구처럼 바이러스 뭐 이런 것에서 오기도 합니다만은 많은 병들이 마음에서 온다.
오늘 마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새번역 성경으로 말씀을 보면 며칠 지나서 예수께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 예수가 집에 계시다는 말을, 말이 퍼지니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마침내 문 앞에조차 들어설 자리가 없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였다. 마가복음은 아주 간단간단하게 성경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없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다. 여러분이 잘 아는 별을 보고 동방박사들이 온 이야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마태복음에 있어요. 우리가 막 착각해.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어디서 만났다는 얘기 없어요. 말 구유에, 예수님이 말 구유에서 태어났다 하는 이야기는 누가복음에 있어요. 요한복음은 그냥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빛이 있으라, 빛의 예수님이 올 것이다. 그럼 마가복음은 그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 불현듯 예수님이 요한이 태어나고 요한에게 세례받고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을 물리치고 병을 고치고 그 다음에 나병을 고치고 오늘 요한복음 이 장에 와서 중풍병자를 고치는 이야기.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쓸 때 두 가지 자료가 있을 것이다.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하나는 예수님의 병을 고치는 이야기, 마가복음은 주로 예수님의 병 고친다든가 기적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썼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갑자기 삽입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없는 이야기로, 그건 마태복음에는 산상수훈이라는 말씀으로 뭐 한 석장 정도, 그리고 예수님이 중간중간에 설교 얘기가 나와요. 누가복음은 산상설교가 아니라 평지설교 그럽니다. 누가복음은 산에 올라가서 한 게 아니라 그냥 평지에서 설교하는 내용이 들어가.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이 예수님의 이 행적 이야기를 중심으로 들은 자료 하나와 예수님의 어록집 이런 말, 것이 두 가지가 존재했는데, 이것을 하나는 마가복음이고 하나는 마태가 그리고 누가가 성경을 쓸 때 이런 예수님의 어록집 하나가 있어서 이것을 포함해서 복음서를 썼다. 이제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설교 이런 예수님의 이야기가 많지 않아요. 주로 병 고치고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학자들은 복음서 중에 뭐, 무슨 복음서가 제일 먼저 쓰였느냐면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쓰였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해요. 그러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처음 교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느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했다 하는 이야기보다는 예수님이 뭐 했어? 무슨 이야기를 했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뭐 했어? 병 고쳤어? 귀신 물리쳤어? 막 물 위를 걸어갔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어? 이런 예수님이 한 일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어디 가서 설교할 때 예수님이 하신 일을 주로 했지 이런 말씀을 했다 하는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이야기되어지지 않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 예수 믿으면 병 고쳐, 예수 믿으면 기적이 일어나 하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다. 왜? 마가복음을 쓰고 있는 이 시점에서 교인들은 물론 부자도 있었지만 대부분 이 마가복음은 갈릴리 지역에서 있는 교회에서 쓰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갈릴리 지역에 있는 교인들, 갈릴리는 잘 아는 것처럼 농사가 잘 되고 풍족한 곳이지만 이 재산은 이 땅이, 여기서 땅들은 누가 다 가지고 있었느냐? 예루살렘에 있는 부자들이 땅을 가지고 있어. 이것을 우리는 부재지주라고 그래요. 예루살렘에서 잘 살면서 저 갈릴리에 와서 땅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서 소작농들에게 응? 절반 떼가고 뭐 이러면 소작하는 사람은 늘 가난에 허덕이는 사람들. 그런데 그들이 병 걸렸을 때 이 병을 어떻게 해별, 해볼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예수, 제자들이 와서 설교하면서 예수님은 병을 고치고 예수 믿으면 치유받는다는 이야기가 설교되어졌다.
그런데 실제로 또 예수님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할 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은 귀신을 몰아내고 문둥병자를, 나병 환자를 고치고 오늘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처럼 병을 많이 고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모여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람들만 이야기만 들으면 예수님에게 말씀 들으러 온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께 와서 병 고치고 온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예요. 그런데 가버나움이라는 곳에서 갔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지 집에 꽉 찬 거예요. 집에 꽉 찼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접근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오늘 잘 아는 것처럼 이 중풍병이라는 건 뭡니까? 나중에 중풍병이 걸리면 우리가 오늘날 뇌출혈 비슷한 건데 사지가 마비돼서 자기 스스로 걷고 하는 걸 못하는 거잖아요. 오늘 성경의 본문에 설명된 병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삼 절에 그때 한 중풍병 환자를 네 사람이 데리고 왔다. 무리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어서 예수가 계신 곳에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어서 중풍병 환자가 누워있는 자리를 달아 내렸다. 오늘 개역 성경에는 그것을 상을 달아 내렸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친구들이 이 중풍병자를 데려와서 치유받기 위해서 데리고 왔는데 예수님에게 접근할 수가 없어요. 다 예수님에게 병 고치러 온 거, 오거나 귀한 말씀을 들으러 왔는데 사람이 이런 중풍병자 예수님에게 나가자고 해도 있고 사람들이 꽉 차서 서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 그러니까 그들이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어서 예수님에게 그 중풍병자를 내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뭐라고 합니까? 네 죄가 용서받았다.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를 용서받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믿으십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죄가 있으면, 죄가 있으면 구원받지 못해요. 구원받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 사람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쳐줄 걸 믿고 온 것만으로도 그는 이미 구원받고 죄를 용서받았다고 예수님은 선언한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태도입니다. 여기에 좀 안다고 하는 서기관, 오늘날로 얘기하면 제가 이 서기관들은 신학 박사, 신학대학의 교수 이렇게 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성경을 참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병을 고치러 온 사람들에게 죄 용서를 구했다고, 아니 이 죄사함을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람이만 하는 거고, 그 당시로 얘기하면 대제사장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속으로 생각, 오늘 겉으로는 반발하지 않았어요. 속으로, 아니 저 사람이 뭔데 죄를 용서해주고 죄사함을 선언해? 어 이거는 우리의 전통에 안 맞는데. 자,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를 믿으려면 내 전의나 내가 생각하는 것을 버려야 돼요. 저는 우리나라 신학이고 뭐고 보수고 뭐고 우리 전통이고 뭐고 이게 아니라 중요한 게 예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루터가 칼빈이 종교개혁할 때 기치를 들은 게 뭐냐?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해요. 오직 예수만 믿으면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의 능력과 그거를 바로 믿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뭐한 사람이냐, 과거에 어떤 사람이냐. 요즘 어떤 목사님들 청빙회 갈 때 보면 어? 꼭 신학 박사가 있어야 되고, 어떤 교회는 미국 유학 파야 되고 뭐 이런 걸 막 싫어. 그런다고 그분들이 또 목회 잘했냐? 내가 보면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별로 잘못하는 사람도 많아. 이런 걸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해야 돼. 오늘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고 신성을 가지고 있고 성령이 충만한 분이니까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야, 내가 네 죄사함을 얻었다는 말이 빠르냐? 그냥 내가 이상을 듣고 일어나라 빠르냐? 사람들에게 단순히 예수님은 병 고치는 문제뿐만 아니라 그가 구원받고 그가 하나님에게 오고 하나님 천국 백성이 되는 게 예수님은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고 우리의 메시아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죄를 용서할 권한이 있어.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죄를 용서하고 너희들을 구원받게 할 권한을 하나님이 예수님께 줬다는 걸 믿고, 그 다음에 예수께 나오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십 절에 그러나 인자가 죄에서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그리고 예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 집으로 가라. 그러나 중풍병자가 그러자 중풍병자가 일어나 곧바로 모든 사람 앞에서 자리를 걷어서 나갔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구원과 죄 용서를 선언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어나 가라, 일어나 간 기적이 나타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병이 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고 요즘 코로나십구로 해서 온 세계가 난리. 우리가 그런 병이 왔을 때도, 바이러스가 왔을 때도 나는 이 병을 치유받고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고쳐줄 거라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런 병이 와도 하나님이 나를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이 코로나뿐만 아니에요. 다른 병, 다른 질병, 오늘 이 시간 내가 세상의 의사들도 찾아다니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치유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고, 오늘 중풍병자가 일어나 자기 자리를 들고 가는 것처럼 건강하게 뛰고 걷고 춤추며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세상은 온갖 병과 질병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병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고 치유하신 이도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중풍병자가 예수님에게 나왔을 때 예수님은 네 죄를 용서받았다고 하고, 또한 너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나가라고 했을 때 그가 벌떡 일어나 걷고 뛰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질병이 올 때, 병마가 있을 때 치유받는 기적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치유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